필터 바꿔볼까?
그럴까?
딴 거 뭐 있어? 어?
아야, 이것도 있어.
치즈야?
응, 치즈 먹는 쥐.
치즈. 야, 찍어 치즈.
아보카도도 있다.
기를 쓰고 다닌 스트리트 이젠 그냥 클래식.
이건 뭐야?
Hold up. 뚜네는 등등등지. Hold up. 야, 찍어 치즈. 성찬아 보고 있냐? 야, 찍어 치즈. 신기하다. 어?
오,
안경, 안경정우, 안경도영이잖아. 안도 안정. 아하. 아하.
오, 니 벌레 봐.
왜 나는 안 해줘?
<laughs> 어, 약간 술 취한 사람들 같은데?
귀엽다. 아. 와.
어? 어. <laughs>
아.
아.
이.
오.
진짜 막 그런 거 해야 될 것 같다, 막. 그지?
음.
이건 뭐야?
그냥 빠, 베레모 같은데? 빵모자 같은 거?
빵모자야? 귀엽네.